모시겠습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정몽원 HL그룹 회장님, HL 계열사 사장님, 30년 전 한라그룹의 창업자이신 고 운곡 정인영 박사님께서 하였습니다. 물을 마실 때 그 물의 근원이 어디인지 생각한다. 바로 우리 대학의 설립 이념을 구현하는 것이며 우리 대학의 역사를 입증하는 것입니다. 모두 함께 힘차게 약진하자는 결의를 다지는 기회로 삼고자 합니다. 존경하는 내빈 여러분, 오늘
오늘 이 축하 자리에는 강원특별자치도.
큰일 난다고 얼마나 얘기를 하시는지 제가 안 올 수가 없습니다. 또 못 왔는데 여기도 안 오면 앞으로 인생이 좀 피곤. 정주영 회장님 얼굴이 그대로 가지고 계십니다. 이분들이 안 계셨으면 그래서 제가 연구를 많이 했습니다. 그래서 우리 한라대가 좀 더 많이 하기는 하지만 그것만 가지고는 안 될 것 같아서 그러면 이제 1년에 한 150.
네, 축하드립니다.